화이팅! 제니스, 주리, 프리파라 아이돌 열심히 할게. 플레곡을 선택해줘.
프리파라 딩동. 여기 이번 주 추천이에요. 핑크 코디. 시스템으로부터 안내였습니다. 코디 change start. 코디의 수만큼 my ticket을 스캔해주세요.
헤어 액세서리, 원피스, 슈즈.
오늘의 스테이지에서 딱 맞는 코디야. 샤이니 네온 jewel 마이크를 사용해서 코디해줘. Happy happy 샤이니 my ticket을 스캔해서 친구의 우정 티켓을 스캔해주세요.
이 코디로 괜찮아.
오랜만. 알겠습니다.
주세요. 이 팀으로 괜찮아? 프리미엄 팀 결성. 라이브 하러 가자. 프리파라 change. 반짝. 아하. 라이브. On stage.
레오나, jewel change로 쿨해진 것 같아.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눌러봐. 퍼펙트! 첫 번째 우정 티켓 멤버.
안녕 여러분, 뷰티레스 안경을 쓰고서 시작하는 이런 모습 처음 놀라겠지.
반짝 버튼을 눌러줘. 다음 우정 티켓 멤버. 아하! 마지막은 나.
근데 근데 있지
팀 런웨이 가자!
솔직한 하고서 바꿀 수 있는 단어 세상에는 불만도 불안함도 없다고 하지만 예상 못했던 일들도 경험해보고 싶어요.
나는 주리. 아이돌이라는 건 즐거워.
바로 나 모두의 빨간 안경 언니 즐겁게 부탁해.
퍼펙트! 귀여운 포즈. Making 드라마.
시스템이지만 아이돌들 가상 그 이상 대신엔 없지만 나만의 매력이 내가 안경 말고도 변하지 않는 하나 언제나 지금처럼
Switch on! 아하! 두근. 함께 만들어봐요. 비밀스러운 만화경. 샤이니 네온 change. 머브토버 샤이니 네온 코디 완성.
너희들의 마음을 프로그램 하고 싶어.
가자! 프리즘 voice.
시스템이지만 아이돌들 비는 오케이 가상 그 이상 대신엔 없지만 나만의 매력인걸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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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경 말고 또 변하지 않는 하나 언제나 지금처럼 미소가 늘 좋아해 주겠니. 지금 나의 러브를 프로그램 하고 싶어.
퍼펙트! 프리 티켓이 나올까? 나는 주리, 신급 아이돌을 이끄는 존재야. 우후후! <laughs> 자, 신급 아이돌의 무대로 간다! 신급 챌린지 라이브 Switch on!
저 멀리 빛나는 우리의 꿈 찾았어.
핑크 jewel, 젤 jewel, 샤이니 내 jewel 마이크. 자, 깨어나세요. 신급 아이돌 탄생! 이름에 맞춰 버튼을 눌러줘.
눈부신
신급 rare, super rare,
신급 아이돌은 바로 내가
super rare, 프리파라 rare, 프리파라 rare.
내 안에 무지개
퍼펙트! 모두들 고마워. Closet 룰렛. 신급 아이돌에 어울리는 코디를 당신에게. Closet의 문이여, 열려라!
빠삐. 아무것도 아니야.
그래, 언니도 사줘.
어서 오세요. 프리즘 스톤입니다. 이게 오늘 입고된 코디랍니다.
Super rare, super rare,
프리 티켓으로 만들 코디를 선택해주세요.
super rare,
Super rare.
super rare.
이 코디로 괜찮은가요?